한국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받은 한강 작가의 부친 한승원 작가가 11일 오전 자신의 집필실이 위치한 전남 장흥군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한 작가는 딸의 수상을 축하하며 딸한테 수상 소식을 직접 듣기도 전에 모 기자에게 소식을 전해 듣고 가짜뉴스 아니냐고 되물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강 작가가 세상이 전쟁으로 많은 사람이 죽어가는데 무슨 잔치냐. 상은 즐기라고 준 게 아니기 때문에 냉철해질 필요가 있다고 하더라며 한강 작가의 수상 기자회견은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과거 한 인터뷰에서 딸을 극찬하며 강이가 나를 진작 뛰어넘었다. 한강이 아버지로 불리는 게 전혀 기분 나쁘지가 않다. 딸의 소설을 읽으며 늘 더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던 한 작가는 딸의 노벨문학상 수상 배경을 묻는 질문에 한강은 신화적인 요소, 환상적인 리얼리즘의 요소를 가미해 문학을 더욱 아름답게 승화한다고 평가하며 심사위원들은 한강의 리얼리즘에 담긴 아름다운 세계를 포착했기 때문에 상을 줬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 작가는 강이는 청출어람이라며 더 좋은 작품을 쓰는 작가가 되길 바란다. 소설을 쓴다는 것은 중노동이기 때문에 몸이 건강해야 소설을 끝까지 쓸 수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한승원 작가는 임권택 감독이 영화로 만든 장편소설 아제아제 바라아제로 이상문학상, 김동림 문학상 등을 받은 국내 원로 소설가로 한강 작가의 오빠인 한동림도 등단한 소설가이며 남편은 문학평론가인 홍용해 경희사이버대 교수로 온 가족이 글을 쓰는 문인 가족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